163회차 연금복권의 당첨번호는 1조 711067이며 보너스 번호는 102865입니다. 아쉽게도 163회차 연금복권 720은 당첨되지 않았습니다. 아쉬움을 뒤로하고 이번 주도 1등 당첨 시 700만 원을 20년 동안 세후 546만 원씩 받을 수 있는 연금복권 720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두절미하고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Bing에게 추천번호를 물어본 후 구매를 진행해 보겠습니다. Bing이 알려준 대로 연금복권 720 구매를 완료했습니다. 여태까지 Bing에게 물어보고 연금복권 720을 구매한 금액은 15,000원이며 총 당첨금은 0원입니다. 모두가 1등 당첨되시길 바라며 다음 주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